안녕하세요. 오늘은 명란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면 십일 분을 삶으라고 되어 있어요. 소금을 한 티스푼 넣고 달라붙지 않게 이렇게 저어주겠습니다. 면이 잘 삶아져서 이제 건지겠습니다. 야채를 준비해 보겠습니다. 예, 실파도 고명으로 함께 썰어 주겠습니다. 약불로 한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버터를 세 큰술을 넣겠습니다. 양파 한 개, 마늘 다진 거 둘, 삼 인분 할 거기 때문에 마늘 세 숟가락. 약한 불에다가 버터를 녹이고 살짝 볶아줍니다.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세 숟가락, 네 숟가락, 다섯, 여섯 숟가락을 넣어주겠습니다. 버터가 이제 다 녹았어요. 후추만 뿌리겠습니다. 거기다가 양배추도 백 그램 넣겠습니다. 명란을 지금 삼 인분을 할 거기 때문에 어, 여기 하나를 쓰겠어요. 하나를 째서 이거 알을 훑어내겠어요. 알주머니에서 알만 긁어냈습니다.
알이 이렇게 하얗게 익으면 파스타면 아까 삶아 놓은 것을 여기다 넣겠습니다. 삼백 그램 십 분가량 삶아 가지고 물에서 건져놨어요. 여기다가 한번 두 숟가락, 세 숟가락을 더 올리브유를 더 넣겠습니다. 아까는 약한 불이었는데 이제 센 불로 해서 어, 면을 한번 볶겠습니다. 양배추와 다진 마늘과 그 다음에 다진 양파, 야채 들어가고 지금 명란에 한 줄이 들어갔어요. 명란이 이제 다 익었습니다. 하얗게. 당근도 넣고 저는 살짝 익혀주겠습니다. 명란이 하얗게 다 익었죠? 이제 장식으로 파만 올리면 되겠어. 김하고 여기 접시에 담아볼게요. 명란 스파게티 완성입니다. 아주 간도 맞고 아주 맛있게 잘 됐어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. Bye bye.